안녕하세요, 작은놈입니다. 오늘은 어, 한 판을 하긴 했는데 패배를 당해서 한번 페르시아로 미러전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어, 여기 어딨냐? 지도자 중복 선택 불가, 이거를 체크를 해제하면은 중복으로 예, 같은 문명 같은 지도자를 선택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난이도는 신난이도, 빠른 속도, 판기아 맵에 소형 맵으로 한번 해볼게요. 게임 시작하겠습니다. 기습전쟁을 계속해야 돼서 이게 서로의 통수가 맞물릴 것 같습니다.
수면 아래 생명의 첫 탄생, 석기시대의 커다란 짐승들과 처음으로 직립보행하는 인류의 시초까지 먼 여정을 거쳤습니다.
뒤통수가 따갑겠다.
문명의 요람부터 별을 향한 탐험까지 이제부터 당신의 가장 위대한 임무가 시작됩니다.
전 그리고 전쟁도 좋아해서 어, 살짝 기대가 되네요.
페르시아의 키루스 왕이시여, 왕좌에 앉으십시오.
초반부터
당신은 지명받은 자입니다. 불멸의 병사와 흔들리지 않는 믿음.
어, 내정 안하고 그냥 바로 주둔지 올린 다음에 장군으로 러시할게요.
당신은 세계의 모든 백성을 점령하고 통치할 것입니다. 주변에 많은 문명이 형성될 것이다.
불멸자 러시. 자, 스타트가 음, 자, 이거 소자원 밟고서 스타트를 할게요. 그러면은 삼십일망으로 시작을 하죠. 삼십일망을 시작을 하고, 자, 댕댕이 하나, 그리고 채광 뽑겠습니다. 채광. 여기가 해안가인 거 보니까 열로 보내줄게요. 어, 주변에 석재가 상당히 많네요. 대리석도 많고, 석재, 석재, 대리석. 아, 스타트가 좋았는데 참 아쉽네요. 자, 하나, 둘. 자, 여기에 과학도국 하나 보입니다. 언덕이라 보이지가 않네. 다음 턴에 확인이 될 것 같고, 처음 만난 문명이면 좋겠네요. 자, 서울 처음 만났어요. 그래서 과학력을 이를 보너스를 받았고요. 이 댕댕이는 아래로 보내겠습니다. 아래로.
네가 구멍 속에 있다는
자, 아래로 쏘고, 얘는 이쪽으로. 전사는 멀리 가는 것보다 주변에 정찰하면서 야만인을 없애주는 게 좋습니다. 여기는 숲이 상당히 많네요. 자, 암스테르담도 처음 만났고요. 음, 아까부터 도구 우는 굉장히 좋네요. 그리고 여기에 호수가 하나 있죠. 호수. 그냥 호수겠지? 크레이터호는 아닌 것 같은데.
지혜가 아니라
근데 신기할 정도로 주변에 야만인이 없네요. 그냥 바로 청동기술 뚫은 다음에 불멸자 올릴 생각이었는데, 어, 일단 투석병 한 마리 더 뽑을게요. 여기 호수 하나 있고요. 얘는 이쪽으로 보내주겠습니다. <clears throat> 음, 자, 여기를 하나. 자, 다른 대륙 발견했죠. 그래서 외국무역 영감 받았고, 여기 키루스 하나 또 보이네요. 음, 청동 기술은 절반 정도 채워놨으니까 다른 기술로.
어페시쿠루
자, 만났습니다. 자, 투시파. 여기에도 하나 있죠. 자, 여기에도 다른 페르시아가 있고요.
어페시쿠루시보소.
자, 왼쪽으로 가자. 여기에 야만인 주둔지 하나 있네요. 나 공격하겠다? 피가 사십팔. 요거는 도망가야 됩니다. 여기는 같이 이렇게 보내주고, 일단 건설자 하나 뽑을게요. 건설자 하나. 자, 이렇게 턴 넘기고,
나는 돼지를 좋아.
음, 요 댕댕이가 이쪽에서 온 것 같은데 일단 이걸 쭉 빼줄게요. 싸우면 죽으니까. 여기는 아예 해안가 이쪽으로 하자. 얘, 얘네보다 여기가 더 가깝기도 하고 지형이 이쪽이 더 험하죠. 그래서 얘네를 치기보다는 여기 서울 옆에 있는 페르시아를 칠게요. 자, 그리고 여기 갈라파고스 제도 보입니다. 갈라파고스 보입니다. 얘는 끝까지 쫓아오네. 네, 다시 돌아가겠지?
이 군도의 자연사는 매우
자, 갈라파고스. 두 번째 멀티를 갈라파고스로 잡아 좋겠네요. 어, 자, 전사 하나 뽑고, 어, 도예 하나. 자, 채광은 찍었죠? 그러면은 채석자 하나.
얘는 갈 생각을 안 하네. 자, 이건 진급 하나 하고요. 음, 광사 하나 더 만들고, 스토인지. 오케이. <clears throat> 자, 이거 진급 하나 하겠습니다. 진급. 일자 사격. 얘는 여기서 대기. 얘가 여기로 가면은 댕댕이가 얘를 칠 수 있어서, 오케이. 돈 주는 건 받고요.
좋은 도공의 손에 쥐어.
왜 도망가니? 자, 일단 막타를 쳐서
나는 공 나는 공중으로 활을.
공술 받았고요. 유레카. 빨리 야만인 세 개를 잡아야 되는데. 일단 문자 하나. 유닛 계속 뽑겠습니다. 자, 댕댕이 치고요.
장인정 장인정신 상상.
자, 장인정신 개발이 완료됐으니까 악옥의 카드 끼겠습니다. 그래서 병력을 많이 뽑을게요. 많이 뽑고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얘를 막타를 치면은 청동기술이 뚫릴 텐데,
اگر فریب شاید خواهی.
아예 딴 데로 도망가네.
그게 무역의 긍정적인.
딴 데로 도망가죠. 음, 초기제국, 국가동력, 초기제국. 자, 궁술 업그레이드 하나. 일단 창을 넘기고요.
اگر فریب شاید.
알았어, 알았어. <clears throat> 나랑 맞서 싸워주면 좋을 텐데
글을 쓰는 것은 공연.
끝까지 도망가네요. 음, 일단 캠퍼스 터를 하나만 잡아놓고, 자, 궁수 갑니다. 얘도 진급 하나 해주고, 자, 궁수 세 기.
음, 어? 잠깐만. 자, 막타를 쳐서 청동기술 뚫었고요.
저도 오래 저도 오래 남았.
주변에 철이 있냐 없냐. 여기에 철이 있는데 멀티를 여기에 펴주겠습니다. 예, 갈라파고스도 있어서 멀티 말도 있죠. 자, 그리고 주둔지를 위한 터를 하나 올리겠습니다. 주둔지를 밀자원이 아깝긴 한데 여기다 주둔지 하나 올리고 바로 프로젝트 돌려서 장군 끌고 갈게요. 잠깐만, 아까 뽑고 있다고 했지 않았나? 이제 공수 두 턴짜리. 얘는 그리고 야만인한테 고통받고 있네요. 도와주지 말아야지. 안 도와줍니다. 자, 여기에도 철이 있네요. 네, 멀티를 여기다 펼 것 같은데 여기 거리가 머니까 멀티를 여기에 펴겠습니다. 차라리 여기에도 말이 한 필 있고. 자, 멀티. 자, 근데 여기에 멀티를 펴면은 제가 멀티를 못 피는데 저기에 펴려나? 아, 폈네요. 자, 이러면은 도시 못 피죠, 여기에. 그냥 저기부터 점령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기부터 점령하러 갑니다. 여기 지금 근데 입구가 상당히 좁네요. 야, 근데 <laughs> 여기도 병력이 어마어마하네. 얘네 병력이 어마어마합니다.
파괴적인 절
어, 지나가는 것 뿐이다.
소요가 성.
야, 얘 병력 엄청 많다, 얘도. 어, 잠깐만. 잘못 걸렸다, 이거. 아, 이 댕이 잘못 걸렸네? 자, 나 치지 마라. 오오오오. 다행히 저 안 치네요. 일단 언덕이 많으니까 고산지역 찍고요. 하나, 둘, 셋, 넷. 자, 서울이랑 싸운 것 같죠? 서울. 네, 교리는 음, 아, 뭐 찍을까? 대장간의 신 찍겠습니다. 교리는 대장간의 신을 찍을게요. <clears throat> 음, 그래, 지금 서울이랑 싸우느라 공력을 낭비를 할 때 제가 이때 여기에 끼어들어서 와, 필요한 거 바로 영감을 다 줘버렸네. 자, 일단 이거는 도망가고, 자, 이건 서울이랑 합동 공격을 할게요. <clears throat>
튼튼한 경제는 튼튼한 경제는.
자, 주둔지 올라왔고, 초기제국. 아직 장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없으니까, 자, 이거 궁수 한 마리. <clears throat> 그리고 다음 턴에 전쟁 걸게요. 기습전쟁을 선포하면은 이동력이 뻥튀기가 돼가지고 공식전쟁이 아니라 기습전쟁 걸리겠습니다. 기습전쟁. 그리고 고전시대에는 전쟁 페널티도 없고, 어... 근데 이게 턴이 적용되는 게 다음 턴부터 적용돼요. 다음 턴 전쟁 걸고, 자, 일단 턴을 넘기고요. 자, 페르시아 정찰, 정찰병의 핵땅콩. 행동력이 사가 됐죠. 음, 둘, 셋. 얘로 막타. 자, 얘로 막타. 이건 진급 하나 하겠습니다. 진급 함성 찍고요. 음, 자, 캠퍼스 하나 올릴게요. 캠퍼스. 캠퍼스 하나 올리고, 얘는 이쪽으로 합류해줍니다. 합류. 이것도 진급 하나. 아, 뭐부터 잡아야 되나? 일단 창병 한 대. 아, 여기가 언덕이라 안 되는구나. 제토시에 걸리고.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궁수가 한 기 더 나왔는데, 음, 마자카 여기부터 점사를 하는 게 좋겠죠. 어, 얘 여기로 피해주고, 음, 뭐부터 없앤 게 나으려나? 일단 창비 한 마리 잡고, 그래서 마자카를 때려줍니다. 자, 이렇게 때려줍니다. 그 궁수가 나왔죠? 궁수가 나왔기 때문에 궁수부터 잘라주고요. 얘가 이렇게 하면 마자카 포위. 자, 포위 시킨 상태에서 원거리 이웃들로 피를 깎은 다음에 점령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하나 죽었네. 얘는 피를 하나 채울게요. 진급 하나 하고, 음, 한 대, 두 대. 요거는 약탈을 하나 할게요. 약탈해서 피 좀 채우고, 자, 얘도 약탈 하나 하겠습니다. 자, 그래 다음 턴에 막타를 칠게요. 뭐냐 이거, 아파다나. 자, 원더 찍고 아주 살판 났구만. 자, 한 대, 두 대. 이걸로 마무리. 자, 마무리 짓고요. 이거는 뒤로 빼줍시다. 아까 궁수한테 맞아가지고. 그리고 하라이바 얘를 쳐줄게요. 하라이바. 아직도 장군을 가져가고 있는 다른 페르시아는 보이지 않고요. 음, 철자원은 암스테르담이 먹었네요. 철자원은 암스테르담이 먹었는데, 개척자 뽑아서 여기에 개척자 펴고 철자원 하나 개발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건설자는 여기로 보낼게요. 미리 여기로 보내고, 음, 보자. 얘는 뒤로 하나 빼주겠습니다. 빼주고요. 상당히 아프네. 셋, 넷, 다섯. 자, 여기에도 궁수가 한 개 있죠.
로만 제국은 에어컨.
여기에도 궁수가 한 개 있고. 음, 자, 한 대. 음, 안 죽겠지? 죽으려나? 요거는 안 때리겠습니다. 막타를 쳐야 돼서. 자, 턴 넘기고요. 근데 도시국가를 아직 두 개밖에 못 만나서, 암스테르담에 서울. 그래서 정치철학 영감을 못 받았어요. 정치철학 영감을 받아야 되는데, 어, 자, 한 대. 여기에 그 주둔지가 올라갔죠. 얘를 위로 올리고. 자, 이렇게 하고, 유인사 하나 살게요. 유인사 하나 사겠습니다. 공주 하나 살게요. 병력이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 오케이. 어, 잠시만요. 자, 얘를 때렸네. 얘는 진급 하나 하겠습니다. 진급 하나 하고, 얘도 진급 하나. 피 좀 채우고. 음, 자, 두 대. 자, 얘도 위로 올려줍니다. 일단 거절. 음, 자, 두 대.
음, 자, 이거는 뒤로 한 칸 살짝 빼고요. 다음 턴에 점사하면은 점령할 것 같아요. 잠깐, 벌써 불멸자 나왔는데?
شکوه.
자, 벌써 별-, 불멸자가 나왔어요. 이러면은 더 이상 점령하기 힘들 것 같고, 어, 얘도, 얘는 행동력이, 잠깐만, 이제 끝났네요. 행동력 버프 받는 게 끝났는데, 어, 음, 이건 잠깐 평협하겠습니다. 잠깐 평협하고, 돈이 안 주네. 자, 잠깐 평협한 다음에 열 턴 뒤에 다시 전쟁 걸겠습니다. 저도 이거 업그레이드하고, 저도 전사 불멸자로 다 업그레이드하고 그 다음에 전쟁 걸게요. 지금 테크 차이가 나가지고 못 싸우겠네요. 지금 테크 차이가 많이 나가지고. 자, 그럼 상인 하나 뽑겠습니다. 상인 하나 뽑고, 댕댕이가 다른 도시국가를 또 하나 만, 만나줘야 되는데, 예, 공성추랑 탑을 또 뽑아야겠죠. 공성추랑 공성탑. <clears throat> 얘는 여기서 대기를 타고,
نیک دانم که جهش ها هست که وی در.
주변에 근데 도국이 있으려나? 둘, 셋. 없을 것 같은데. 얘 여기서 경계.
분열시켜 지배하는 좋은.
어, 만났네요. 자, 다른 도국을 만났는데 오클랜드 또, 그리고 게다가 처음 만났어요. 자, 정치 철학 뚫렸고요. 기마술. 아, 아, 애매하네. 음, 항해. 그리고 오락가 여가.
음, 해안가에 어차피 곧 있으면 또 도시를 펴니까 일단 삭제. 음, 자, 건설자도 거의 도착을 했죠. 건설자 거의 도착을 했고요. 자, 공성추 하나 뽑겠습니다. 공성추 여기 대기. 자, 철 넘기고요. 음, 자, 토론토 만났습니다. 토론토. 자, 그리고 이거는 배치를 이렇게 해놓고 불멸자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게 얘는 하라이바 쪽에 박아 놓겠습니다. 여기에 박는 거는 단순히 길 뚫기 위해서 박아놨어요.
원은 원은 단지
자, 그리고 철이 여기 옆에 두 개나 붙어있네요. 철이 두 개나 붙어있어요. 음, 상업중심지 하나 올리겠습니다. 아, 상업중심지 하나 올리고, 오케이.
육지 생활이.
음, 자, 얘네 친구 맺을 수 있는 애들 친구 맺어놓고, 어차피 얘랑 싸울 거니까, 주황색이랑 싸울 거니까, 주황색을 제외한 나머지 애들이랑 친구를 맺어놓겠습니다. 여기서 대기. 자, 이렇게 하고, 야, 이 와중에 도시 편계 정말 신기 거슬린 위치에 도시 폈죠. 도시 펴도 이런 데 펼 생각을 하네. 음, 일단 전사 한 마리 더 뽑아 놓을게요. 자, 전사 한 마리 뽑고, 초록색이랑 국경이 맞닿아 있네요. 여기. 여기가 수도 같은데, 파르사. 얘는 다음 턴에 철 개발해줄게요. 왜냐면은 지금 전사가 나오고 있어서 다음 턴에 개발해주고, 그 다음에 바로 불멸자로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돈도 많으니까 일단
주님은 주님은 우리 굳이 새로 만들 필요는
자, 철제 기술 바위 바퀴 동시에 뚫었고요.
음, 기마술. 자, 그 전에 불멸자로 하나, 둘, 세 개, 네 개. 아, 그러고 보니까 지금 장군을 뽑아야 되는데 이거 주둔지 프로젝트 돌려줘야겠네요. 하마터면은 장군 깜빡할 뻔했네요. <clears throat> 장군이 있을 때 주변에 있는 다른 페르시아 다 털, 다 털겠습니다. 일단 너는 거절.
네.
자, 여기에서 주둔지 프로젝트 돌려줄게요. 자, 불멸자는 여기서 대기를 타고요. 대기를 타고, 어, 건설자 하나 사서 말자원 하나 개발하겠습니다. 자, 대리석도 하나 캐고, 대리석 하나 캐고, 꽃게까지 이 점, 이 점. 자, 대리석 하나. 음, <clears throat>